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십 경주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해피믹스, 이 번 아르고탑, 삼 번 라온티모스와 사 번 천행채까지 안쪽 네 마리가 좋은 움직임을 경주 초반 보여주면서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그 뒤를 따르는 말이 팔 번 태평파이터와 구 번 천마채, 칠 번 벌교베리타스, 하위권에서는 오 번 화산귀환과 육 번 정문파파고 자리에 있습니다. 삼 코너에 진입해 있습니다. 이동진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해피믹스, 그리고 김효정 기수와 호흡 맞추는 이 번 아르고탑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뒤를 따르는 말은 삼 번 라온티모스와 오 번 화산귀환, 사 번 천행채, 팔 번 태평파이터, 칠 번 벌교베리타스입니다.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해피믹스를 아, 바깥쪽에 이 번 아르고탑이 근소한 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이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화산귀환과 삼 번 라온티모스가 바깥쪽에서 칠 번 벌교베리타스, 팔 번 태평파이터 등과 함께 선두권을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앞서 있는 이 번 아르고탑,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아르고탑입니다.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벌교베리타스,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벌교베리타스, 그 바깥쪽에 팔 번 태평파이터가 만만치 않습니다. 삼 연승 도전에 나선 칠 번 벌교베리타스입니다. 바깥쪽 팔 번 태평파이터도 만만치 않은 모습. 칠 번 벌교베리타스, 팔 번 태평파이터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조인권 기수와 함께 삼 연승 도전에 나선 칠 번 벌교베리타스, 그리고 바깥쪽에 팔 번 태평파이터, 칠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 삼 번 라오.